악보든 작전 계획서든 둘 중 하나는 저한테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주님의 이름을 걸고 이 깃발 아래 모여라! 후, 이런 대사 한번 해보고 싶어.
복잡한 환경이니까
이제 알겠지?
적절한 마디에 같이 연주할게요.
요청사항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멸망은 언젠가 강림한.
신호는 안정적이야.
박사님의 악단에서
신속히.
이놈들이 희생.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
내가 말하지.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무얼 생각하는지 얼굴에 뻔히 보이는군요.
안심하세요. 제가 곁에 있을 테니.
당신들의 움직임은 모두 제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안심하세요. 제가 곁에 있을 테니.
무얼 생각하는지 얼굴에 뻔히 보이는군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치료가 곧 끝납니다.
표정 하나하나에 허점이 보이.
돌을 어루만지는 그 무기를 그 껍질에서 해방시켜주지.
집중하자. 조금 까다롭기는 하지만 시간이 충분하다면.
표정 하나하나에 허점이 보이는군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치료가 곧 끝납니다.
튜바는 연주하기 어려운 악기로 손꼽히지만.